네, 제주지역 일용 근로자가 통계 작성 이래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네, 건설 경기가 최악으로 치달으면서 일감이 줄어든 영향입니다. 네, 반대로 임시 근로자는 역대 최고 수준을 보이면서 고용구조가 변화하고 있는데요. 달갑지 않은 신호로 해석됩니다. 네, 보도에 김지우 기자입니다.
지난달 제주지역 취업자는 사십만 삼천 명으로 일 년 전과 비교해 천 명 증가했습니다. 전체 고용지표가 개선된 가운데에서도 일자리 취약계층인 일용 근로자는 크게 줄었습니다. 지난해 팔월 만 육천 명이던 도내 일용 근로자는 올 들어 감소세가 심화되면서 지난 칠월 만 천 명에 머물렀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통계 작성 이래 가장 적은 수입니다. 그런데 지난달에는 이보다도 적은 만 명에 그치며 두 달 연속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건설경기 침체가 최악으로 치닫으면서 일용직 일자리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분석됩니다. 여기에 국내 인력을 대체하는 외국인 불법 고용이 만연한 것도 원인으로 꼽힙니다.
팔십 퍼센트 나가는데 지금 뭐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못 나갑니다. 그 타격이 많습니다. 외국에서 넘어오는 애들이 그게 타격이 또 심하고 또 여기서도 그런 사람을 구하고.
반면 임시근로자는 역대 최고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도내 임시근로자는 칠만 육천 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는 만 삼천 명, 전월보다는 삼천 명 각각 증가했습니다. 팔 년 전인 이천십칠 년 구월, 십일월과 같은 역대 최고치입니다. 관광산업 성장과 맞물려 단기 계절성 인력이 필요한 숙박과 음식점업 등에서 아르바이트성 임시직 고용이 늘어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일용 근로자는 건설업 등에서 취업자 수가 감소하며 역대 최저치를 기록한 반면 임시 근로자는 관광객 증가로 인해 도소매업, 숙박음식점업, 그리고 노인 일자리 채용이 증가로 인해 서비스, 사회복지 서비스업 등에서 증가하였습니다.
일용 근로자 감소로 대표되는 이 같은 고용구조의 변화는 취약계층의 생계 위협과 향후 건설과 농업 등 근간산업의 인력 수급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KCTV 뉴스 김지우입니다.